그런데 그 고사리는 숲 우거진 그늘에서 자라는 줄 알았는데 어허, 그 아니었나요? 이렇게 햇볕이 바로 내리쬐는 밭에서도 고사리가 쑥쑥 크네요.
자, 이 땅이 보기에는 이렇게 양지잖아요. 지금 여기가 남서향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햇볕이 들어온 것 같지만 여기 보시면은 음지로 지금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이죠? 양지인데 음지로 관리한다?
제 기술은 단순합니다. 이게 보신 것이 제 기술입니다.
기술이라고 할 만한 게 뭐가 안 보이는데?
자세히 봐도 햇볕이 그대로 고사리를 내리쬐고 있는데 음지 기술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는 분명히 양지입니다. 양지인데 고사리 잎이 자랄 때는 양지로 길러야 되고, 그다음에 가을 되면 이게 쓰러져 가지고 봄철에 수확할 때는 이 묵은 데가 덮여져서 반음지로 만들어주는 것이 기술입니다. 그게.
작년에 쓰러진 묵은 대가 반음지 그늘을 만들어준다고요? 어허, 알듯 말듯 헷갈리네요.
제 키가 1m 80인데 이렇게 크잖아요. 이게 가로 세로 10cm 한 개씩 이게 커져 있어요. 그러면 한 평에 이게 한 400개 정도 된다고 보거든요. 되면은 이것이 다 돈이에요.
이 말라비틀어진 대가 돈이라고요?
이 개수만큼보다도 2배 정도의 고사리가 올라올 수 있고요. 이 고사리가 이렇게 굵게 올라오는 원인이 이것 때문에 굵게 올라오고 많이 올라온 거예요.
수확이 끝난 후에도 계속 자라나는 고사리. 키만큼 자란 고사리가 시들어 쓰러지고 땅을 덮어 반음지 상태로 만든답니다.
그래서 이 대가 없으면은 고사리 밭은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고사리 묵은 대로 반음지 밭을 조성하라. 묵은 데는 음지뿐 아니라 겨우내 퇴비가 되어 양분까지 주고 있는데요. 그 덕에 봄철이면 굵고 연한 고사리가 묵은 데 틈을 비집고 나오는 거랍니다.
자, 여기에 이쪽에 보시면은 있잖아요. 고사리 개수가 좀 많게 보이죠?
아하, 다른 곳보다 빼곡하게 고사리가 나왔네요.
양지기 때문에 양지 동시에 올라와. 동시에 올라오면은 어떤 현상이 나오냐? 가늘게 올라오고 이렇게 작게 올라와서 피어.
반음지 고사리와 비교해 양지 고사리는 작고 가늘고 잎도 살짝 피었네요.
왜? 햇볕이 많기 때문에 크게 올라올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빨리 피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작게 올라온 거예요. 그다음에 개수는 많아요. PD님은 어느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세요? 1번, 작은 놈이 많이 올라오면 좋다. 아니면 굵은 놈이 적게 올라온 것이 좋다. 어느 것이 좋다. 1번, 2번.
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1번.
네. 1번. 그 정답은 두 개 다 아니요.
에? 답이 없어요.
제가 말하는 정답은 굵은 놈이 많이 올라오게 오는 기술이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햇빛 듬뿍 받은 양지에 묵은 대 그늘을 만들어줘야 굵은 고사리가 많이 자란다는 말씀이군요. 그것이 양지 바른 산 위에 고사리 밭이 자리 잡은 이유.